어서와, 친구야. 오늘은 제88회 정호승 시인의 숯이 되라를 선정했어. 자, 그러면 함께 시를 감상해 보도록 하자고. 2020년 10월 14일 수요일. 숯이 되라. 정호승. 상처 많은 나무의 가지가 되지 말고 새들이 날아와 앉는 나무의 심장이 되라. 내가 끝끝내 배반의 나무를 불태울지라도 과거를 선택한 분노의 불이 되지 말고 다 타고 남은 현재의 고요한 숯이 되라. 숯은 밤하늘 별들이 새들과 함께 나무의 가슴에 잠시 <clears throat> 앉았다 간 작은 발자국, 밤새도록 새들이 흘린 눈물의 검은 이슬. 오늘 밤에도 별들이 숯이 되기 위하여 이슬의 몸으로 내 가슴에 떨어진다. 미래는 복수에 있지 않고 용서에 있으므로 <clears throat> 가슴에 활활 격노의 산불이 타올라도 산불이 지나간 자리마다 잿더미가 되어 잿더미 속에서도 기어이 살아남아 화해하는 숯의 심장이 되라. 용서의 불씨를 품은 참숯이 되라. 아이고 참 깊이 있는 실세. 응? 뭐 참 정호승 시인 하면은 언어의 뭐 참 그 예리한 면을 우리에게 전달하는 아주 참 멋진 시인이신데 참 읽고 나니까 마음에 뭔가 남을 듯하네.
아, 그리고 어저께 우리 충북 농업 마이스터 그 보은 관광을 갔다 왔잖아. 뭐 관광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실습을 다녀온 거지. 근데 이건 다들 하여간 농사를 잘 짓더라고. 그게 이제 어저께 세 집을 다녀왔는데 뭐 하여간 나름대로는 다 일가견이 있는 것 같더라고. 이제 특별히 내가 주목을 한 거는 이명희 그 회장님 댁에 갔을 때 그 다축묘가 난 앞으로의 대세가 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하고 왔어. 그분이 이제 그 뉴질랜드를 다녀와 가지고 말하자면 기존의 이제 그 재배 방법에서 한 차원 다른 그
모차르트의 피아노 협주곡 20번 가운데 3악장 몬토 알레그로 아사이, 클라라 하스의 피아노, 이본 마르티네즈가 지휘하는 라브렐 콩세르 오케스트라의 연주로 감상하셨습니다.
재배 방식을 이제 어저께 우리한테 선을 보이신 건데, 뭐 2축도 있고 또
휴대전화 번호 끝자리 1127번 쓰시는 분께서 점심시간이 끝나가는데 생글생글하다가 점심도 안 먹고 푹 빠져 있어요.
뭐 4축까지는 내가 봤어. 근데 이분이 하는 거는 이제
사랑의 시간에 가을 음악에 빠졌어요 하셨고요.
한 나무에 양쪽으로 5축씩 해가지고 10축을 만들고, 그리고 이제 옆에 나무하고 옆에 나무가 한 나무가 되도록,
K7998님 쓰시는 분께서 점심시간 휴식시간 술을 취하면서 방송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주지에서 일단 주지로 온 놈하고 서로
진행하시는 소리가 클래식 가라오게 들리네요 하는 너무나 <laughs> 과장된 칭찬을 보내주셨습니다.
말하자면 접을 붙인다는 거야. 그러면 밭 전체가, 한 줄 전체가 한 나무에
제 음악 따라가는 거예요. 음악이 너무 아름답고 그러니까 그 분위기에 맞춰서 목소리가 절로 닮아가려고 제가 노력을 하나요?
뭐 축을 세운다고 보면 되겠지.
<laughs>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KBS 클래식 FM에서 준비한 음반 선곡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 나무당 10개의 축을 세워 올린다는 얘기인데, 그게 뭐 할 일이 없다는 거야.
KBS 클래식 FM이 베토벤 탄생 10주년을 맞아 인데요. 도이치 그라모폰, 데카 등 세계적인 클래식 레이블 훌륭한 뮤직과 클래식 FM이 손잡고 만든 베토벤의 사계 영혼을 치유하다 음반입니다.
그게 이제 수세를 분산시키다 보니까 사다리 탈 일도 없고, 또 두 번째는 이제 수세가 적당하기 때문에 뭐 잘라낼 도장지 같은 게 발생을 안 한다는 거지.
베토벤의 사계 영혼을 치유하다는 베토벤의 생애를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계로 분류하고 분위기와 상상에 어울리는 음악들을 4개의 CD로 나누어서 수록한 앨범입니다.
그래서 어저께 참 아주 한 수 배우고 왔네. 그래서 이제 내 영상을 올렸는데 어우, 뭐 한 100명 이상 들어왔어.
고난과 역경을 거쳐 탄생한 베토벤의 음악은 희망의 잡기까지의 삶을 그 해답을 통해서 생활마다 삶, 여름의 영혼과 좌절, 가을의 직면과 도전, 겨울의 희망과 통합 주제들과 장면들을 꼭 담아
그 역시 이제 그 남다른 기법을 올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관심이 거의 뭐 그 같은 뭐 관심사니까 안 볼 수가 없겠지. 그래서 이제 나도 이제 뭐 썬플러스는 뭐 많이 보기도 하고 이제 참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도 그 추다는 게 이제 그 귀찮거든. 이제 달아놓고선에 또 나중에 또 그걸 또 풀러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처음에가 어렵지 한번 이렇게 수세를 밑으로 유인을 해 놓기로 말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착과시키면 이제 과일이 전부 다 밑으로다가 늘어질 그런 수형이기 때문에 처음에가 어렵지 뭐 나중에는 내가 보기에는 아주 쉬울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올해 전지를 뭐 썬플러스를 염두에 두고 그렇게 한번 시도해 볼 생각이야. 친구야, 하여간 늘 이렇게 함께 해줘서 고맙고 오늘 나가기 전에 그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좀 눌러주고 나가. 친구야, 고마웠어. 안녕.